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전 회사에 입사일이 같은 입사동기 친구가 있었어요. 같은 날 들어와서 그런지 빠르게 친해졌었죠. 말도 잘 통하고 재밌는 친구였어요. 아무튼 그러다가 그 친구 자취방에서 치맥을 하면서 옛날 남친 뒷담, 회사 상사 뒷담 등등 신나게 수다를 떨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누가 문을 두드리더군요. 아, 우리 오빠 왔나 보다. 잠깐 뭐 좀 주고 갔거든. 하고 들어온 그 친구의 친오빠는 헐, 세상에, 제 옛남친. 둘이 멍 때리고 서로를 쳐다보다가 그 새끼는 바로 지 물건 챙겨서 도망가고, 야, 니네 친오빠가 저 새끼야? 바로 방금 전까지 뒷담 까던 바람펴서 헤어진 새끼가 저 새끼야! 헐. 괜히 그 이후엔 그 친구랑 보는 게 찝찝해져서 저는 얼마 안 돼 다른 회사로 이직했습니다. 정말 잘 맞는 친구였는데 너무 아쉽네요. 후, 옛남친 개새끼. 헐, 드라마인 줄. 짠! 백화점 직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백화점에서 옷을 팔고 있습니다. 백화점에 진상 너무너무 많아요. 얼마 전엔 진짜 너무 울고 싶은 일이 있었습니다. 한 여자분께서 옷을 고르시고 있길래 도와드리다가 옷 사이즈로 보여드릴까요? 하고 물어봤는데 다짜고짜 뺨을 때리는 거예요. 저 44거든요? 제가 5로 보여요? 와, 정말 어이가 없어서 진짜 명찰 대고 머리채 붙잡고 싸우며 말하고 싶었어요. 5로 보이긴 무슨 66으로 보이는데 매너 있게 물어봐준 거거든? 진짜 퇴사하고 싶은 날들이 많아요. 뺨 맞은 저날은 정말 왜 사나 다 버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서비스업 하는 사람들에게 조금만 친절해주세요. 하고 보내주셨어요. 와, 진짜 미쳤나봐. 무슨 뺨을 때려? 끄덕 끄덕. 써리의 친구가 올띠띠영에서 일할 때 있던 일입니다. 키티티 마스카라를 포함해서 한 3만원어치 물건을 고른 손님이 있었대요. 친구는 평소와 같이 금액 말해드리고 영수증 말해드리는데 듣지도 않고 다 됐다고 손사래를 치며 영수증까지 버리라고 하면서 카운터 앞에서 키티티 마스카라를 뜯으며 올띠띠영을 나갔대요. 그리고 잠시 후 그 여자가 자기 친구와 함께 올띠띠영에 들어왔는데 키티티 마스카라 앞에서 그 여자의 친구가 말한 거예요. 어? 이거 지금 할인 안 하네? 나 살 때 완전 쌌는데. 그 말을 들은 그 여자는 계산대로 와서 이미 뜯은 마스카라를 내밀며 이거 너무 비싸요. 환불해주세요. 아, 죄송해요 고객님. 영수증 버리셔서 환불은 어려우세요. 영수증 거기 없어요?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미 뜯은 제품이라 안 되세요. 거기 꽉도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조립하면 되잖아요. 아, 고객님, 저희는 새 상품을 팔아야 돼서 환불은 안 되세요. 그럼 테스터로 쓰면 되잖아요. 안 됩니다, 고객님. 아, 다른 직원 불러요.
그래서 친구는 깐깐한 다른 직원을 불러줬어요. 여전히 말이 안 통하더군요. 심지어 친구가 영수증을 맘대로 버리고 가격도 자기는 몰랐고 말도 안 해줬다고 뻥을 치더래요. CCTV에 다 찍혀있는데. 그래도 환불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 여자가 또 말하더래요. 점장 불러요. 결국 점장님이 나와서 그분을 데리고 다니시며 자, 여기 가격이 고지되어 있고요, 고객님. 이렇게 카운터에서 찍으면 여기도 가격이 모니터에 나오고 있습니다. 영수증에도 물론 가격이 찍히고요. 그래서 환불은 안 됩니다. 했더니 자존심이 상했는지 근데 저 여기서 못 나가겠는데요. 그래서 결국 점장님이 캐티티에서 나오는 눈썹 정리 키트를 하나 줬는데 2개! 결국 키트 2개 챙겨서 나갔다고 합니다. 와, 진짜 세상엔 별별 사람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속상해서 사연 보내봅니다. 하고 보내주신 익명의 고민입니다. 알바를 하며 근근히 제 용돈벌이를 하고 있는 20살 여대생입니다. 한참 인형 뽑기 유행했잖아요. 저희 집 앞에도 인형 뽑기 방이 있어서 집 들어가기 전에 몇 판씩 하고 들어가서 제 방이 인형방이 됐었어요. 나이 먹어서 뭔 인형을 이렇게 많이 뽑냐고 엄마가 잔소리를 하셔서 내가 알아서 할게! 했는데 진작 치울 걸 그랬어요. 며칠 전 제가 없을 때 어린 조카 2명이 놀러왔었나 봅니다. 제 방을 보고 눈이 뒤집혀선 인형 달라고 떼를 썼대요. 그래서 엄마께선 그래, 이렇게 많은데 가지고 가고 싶은 만큼 가져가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인형 10개 정도를 가져갔는데 그래요, 인형 뽑기 기계에서 뽑은 거 다 싸구려 같아서 괜찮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제 남친이 기념일이라고 사준 인형들도 껴있었다는 겁니다. 꼬맹이들이 비싼 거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그것들만 쏙쏙 골라갔어요. 저도 화나가지고 엄마한테 내 거 인형 다시 찾아오라고 소리 질렀는데 이미 꼬맹이들이 한참 물고 빨고 해서 돌려줄 생각을 안 한다더군요. 아, 너무 화가 나요. 그거 선물 받은 거란 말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죠? 헐, 진짜 속상해. 댓글로 좋은 방법 많이 알려주세요. 친구 얘긴데 친구 허락받고 보내봅니다. 하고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 친구가 남친이랑 사귄 지 100일이 됐을 때 썰입니다. 친구는 그 남자가 전부터 갖고 싶어하던 지갑을 예쁘게 포장하고 데이트를 갔대요. 근데 데이트의 첫 시작부터 안 좋았어요. 남친이 늦잠을 잔 탓에 데이트를 지각해서 미리 예매해놓은 영화를 뒤로 밀어버렸고, 친구가 예전부터 기념일에 가자고 노래 부르던 맛집에 줄이 너무 길어서 아, 야, 그냥 대충 먹으면 안 되냐? 저걸 언제 기다려? 해서 그냥 다른 곳에 가서 먹었대요. 그리고 친구가 선물을 주는데 남친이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봤더니 아, 나 이거 이미 있는데 하더래요. 얼마 전에 선물 받았다고. 시무룩해져 있는 친구에게 남친은 큰 선물을 주면서 짠! 이게 내 선물! 빨리 열어봐. 그래도 좀 기분이 좋아진 친구는 기대하며 선물을 열었는데 아주 커다란 개껌이 들어있는 거. 이게 뭐야? 뽀삐 주라고! 뽀삐가 좋아할 것 같아서.
뽀삐가 누구네 갠데? 어? 그래요. 제 친구는 개를 안 키워요. 핸드폰을 당장 빼서 카톡을 보니 그 새끼는 무려 세 다리를 걸치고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 친구가 제일 나중에 사귄 세 번째 여친. 친구는 그 아주 커다란 개껌으로 그 새끼를 10분 넘게 팼고 입안에 개껌을 쑤셔 박아준 뒤 퇴장했다고 합니다. 와, 그거 완전 개네요. 익명으로 보내주신 고민입니다. 제가 살이 좀 있었어요. 누가 봐도 뚱뚱할 정도로. 근데 회사 동기 중에 진짜 날씬한 애가 자꾸 자기 살쪘다고 맨날 저 있는 데서 말하는 거예요. 저는 살 뺀다고 점심에 샐러드 먹고 있는데 갈비탕이나 순댓국 이런 거 점심으로 먹고 와서는 나 진짜 살쪘어요. 배 좀 봐. 심각해. 하고 막 자기 배 내미는데 제가 그 동기 여름에 비키니 입은 것도 봤었거든요. 군살 하나도 없이 탄탄하면서. 왜 맨날 나 있는 데서만 그렇게 말하는지 너무 속상하고 자괴감 느껴서 제가 진짜 예민할 때는 밤에 토하면서 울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그렇게 샐러드 먹고 운동도 꾸준히 나가서 10kg 좀 넘게 뺐거든요. 그래도 통통하지만요. 나름 만족하고 지내는데 얼마 전에 제가 살 빼기 전만큼 쪄있는 여자분이 새로 입사했어요. 근데 이제 그분한테 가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한테 안 그래서 다행이라고 느끼는 동시에 자꾸 그 새로 입사한 분한테 신경이 쓰이네요. 속이 답답해서 고민 보내봅니다.